연인으로 가장 인기 있는 혈액형 순위. 여러분은 연애할 때 상대방의 어떤 점에 가장 끌리시나요? 외모? 체력? 아니면 성격? 사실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성격이죠. 아무리 외모가 출중하고 조건이 좋아도 성격이 안 맞으면 오래 갈 수 없으니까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혈액형별로 연애 스타일이나 매력 포인트가 확실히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혈액형은 첫 만남부터 호감을 사고, 어떤 혈액형은 알면 알수록 매력이 드러나고, 또 어떤 혈액형은 독특한 개성으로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어필하죠. 오늘은 연인으로서 가장 인기 있는 혈액형 순위를 매겨보면서 각 혈액형만의 독특한 연애 매력을 하나씩 파헤쳐 보려고 해요. 혹시 여러분의 혈액형은 몇 위일까요? 첫째, 영광의 1위는 바로 O형입니다. O형이 연인으로 가장 인기 있는 이유는 한마디로 사랑받는 법을 정확히 아는 혈액형이기 때문이에요. 마치 천생 연애의 달인 같은 느낌이랄까요? O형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그 따뜻하고 사교적인 성격이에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아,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편안하겠다는 느낌을 주거든요. 마치 따뜻한 봄볕 같은 존재랄까요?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녹아내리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O형은 또한 배려심이 엄청나요. 연인이 조금이라도 힘들어하면 발 벗고 나서서 도와주려고 해요. 감기에 걸렸을 때 죽을 끓여다 주고, 스트레스 받을 때 등을 토닥여주고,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끝까지 들어주는 그런 스타일이죠. 마치 개인 매니저이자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동시에 해내는 거예요. 그리고 O형은 연애할 때 정말 헌신적이에요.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주거든요. 상대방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낌없이 투자하죠. 예를 들어 연인이 중요한 발표가 있다고 하면 밤새워서라도 도와주고, 연인의 가족들과도 잘 지내려고 노력하고, 연인의 취미나 관심사도 함께 배우려고 해요. 또한 O형은 갈등 상황에서도 현명하게 대처해요. 싸웠을 때도 감정적으로 치닫기보다는 우리 관계가 더 중요해라는 마음으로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어요. 자존심보다는 사랑을 택하는 거죠. 이런 모습이 상대방에게는 이 사람과 함께라면 안전하겠다는 신뢰감을 줘요. 하지만 O형의 이런 헌신적인 모습이 때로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베풀다 보니 상대방이 내가 받기만 하는 것 같아서 미안해라고 느끼게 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따뜻한 관심과 배려를 받으면 행복해하죠. 둘째, 2위는 A형이에요. A형이 연인으로 인기 있는 이유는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안정감 때문이에요. 마치 든든한 나무 같은 존재랄까요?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직스러움이 있어요. A형의 가장 큰 매력은 신중함과 책임감이에요.
연애를 시작할 때도 충동적으로 시작하지 않고 신중하게 상대방을 알아가려고 해요. 이 사람과 정말 잘 맞을까? 오래 갈 수 있을까? 를 깊이 고민하죠. 그래서 A형과 연애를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이 나를 진지하게 생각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져요. A형은 한번 마음을 열면 정말 오래가는 스타일이에요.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깊고 진한 감정을 품고 있거든요. 마치 잔잔한 호수 같아요. 표면은 평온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깊은 물이 흐르고 있는 거죠. A형과 연애하면 정말 안정적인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기념일도 잘 챙기고 약속도 잘 지키고 미래 계획도 함께 세우고요. 다음 달에는 여기 가자, 내년에는 이걸 해보자 같은 구체적인 계획들을 세우면서 둘만의 로드맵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또한 A형은 상대방의 마음을 세심하게 살펴봐요. 오늘 표정이 안 좋네, 무슨 일 있어? 라고 먼저 물어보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기억해뒀다가 깜짝 선물로 사다 주거나 하는 그런 디테일한 배려를 해주죠. 마치 마음을 읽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요. 하지만 A형은 처음에는 다가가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워낙 신중한 성격이라 마음을 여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하지만 일단 마음을 열고 나면 그 진실함과 깊이 있는 사랑에 완전히 매료되게 돼요. 아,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감탄이 절로 나오죠. 셋째, 3위는 B형이에요. B형의 매력은 한마디로 함께 있으면 지루할 틈이 없는 그런 에너지예요. 마치 놀이동산 같은 존재랄까요? 매번 새로운 재미와 스릴을 선사해주는 거죠. B형의 가장 큰 매력은 솔직함이에요. 다른 혈액형들이 돌려서 말하거나 눈치를 볼 때 B형은 나 이거 싫어, 이거 정말 좋다를 직직하게 표현해요. 이런 솔직함이 때로는 날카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시원시원하고 매력적으로 다가와요. 속에 담아두지 않고 바로바로 표현하니까 상대방도 답답함이 없어요. B형은 또한 즉흥적인 매력이 있어요. 갑자기 오늘 바다 보러 갈래? 라고 제안하거나 새로운 음식점 발견했는데 가볼래? 같은 깜짝 데이트를 계획하죠. 매뉴얼이나 계획에 얽매이지 않고 그 순간의 감정과 기분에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상대방에게는 이 사람과 함께라면 매일이 모험이겠다는 설렘을 줘요. B형과 연애하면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새로운 취미를 함께 시작해보거나 가보지 않은 곳으로 여행을 가거나 색다른 데이트를 하거나 하면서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거든요. 마치 인생의 조미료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또한 B형은 상대방의 개성도 존중해줘요. 자신이 자유로운 만큼 상대방의 자유로운 모습도 인정하고 지지해주는 편이에요. 너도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는 마음으로 서로의 공간을 인정해주죠.
이런 성숙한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해요. 하지만 B형은 때로는 너무 변화무쌍해서 상대방이 당황할 수도 있어요. 어제는 이렇게 말했는데 오늘은 또 다른 말을 한다거나 갑자기 관심사가 바뀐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예측 불가능함도 B형만의 독특한 매력 중 하나예요. 넷째, 4위는 AB형이에요. AB형은 알면 알수록 끌리는 혈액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첫 인상에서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한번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신비로운 존재죠. AB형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그 미스터리함이에요. 다른 혈액형들은 어느 정도 패턴이 있고 예측이 가능한데 AB형은 정말 예측 불가능해요. 때로는 A형처럼 신중하다가, 때로는 B형처럼 자유분방하다가, 또 때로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마치 여러 개의 얼굴을 가진 카멜레온 같은 느낌이에요. 이런 다면적인 모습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와요. 이 사람은 정말 어떤 사람일까? 라는 호기심을 자극하거든요. 만날 때마다 새로운 면을 발견하게 되고 그럴 때마다 이런 모습도 있구나라며 더욱 빠져들게 되는 거죠. AB형은 또한 독특한 감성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것들을 느끼는 특별한 감수성이 있어요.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거나 철학적인 사고를 하거나 독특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경우가 많죠. 이런 모습이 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줘요. AB형과 연애하면 정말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어요. 표면적인 이야기보다는 본질적이고 의미 있는 주제들을 다루는 걸 좋아하거든요. 인생이란 무엇일까? 진정한 사랑이란? 같은 깊은 대화들을 나누면서 서로의 내면을 탐구해가는 거죠. 하지만 AB형의 이런 특별함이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너무 복잡하고 변화무쌍해서 도대체 이 사람이 뭘 원하는 거지? 라고 혼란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호불호가 명확히 갈리는 편이에요. 하지만 AB형의 매력에 빠진 사람들은 정말 깊이 빠져들어요. 이렇게 각 혈액형별로 연애 매력을 살펴보니까 어떠세요? 정말 각자만의 독특한 매력이 있는 것 같죠? 사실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혈액형이 아니라 진심이에요. 어떤 혈액형이든 상대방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배려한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연인이 될 수 있거든요. 혈액형은 그냥 각자의 개성을 이해하는 하나의 재미있는 도구일 뿐이에요. O형의 따뜻한 배려심, A형의 신뢰할 수 있는 안정감, B형의 활기찬 에너지, AB형의 신비로운 매력. 모든 혈액형이 각각 다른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각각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의 혈액형이 순위에서 낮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연애는 순위로 정해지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맞는 사람을 만나는 거니까요. AB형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AB형이 1위이고 B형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B형이 1위인 거죠. 중요한 건 자신의 혈액형의 장점을 잘 살리고 단점은 보완해 나가는 거예요. O형이라면 지나친 헌신으로 자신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고, A형이라면 너무 신중해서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고, B형이라면 상대방의 감정도 충분히 배려하고, AB형이라면 자신의 마음을 좀 더 명확하게 표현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의 혈액형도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O형 연인이라면 그 사람의 배려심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고마워하고, A형 연인이라면 그 사람이 마음을 여는 시간을 기다려주고, B형 연인이라면 그 사람의 자유로움을 인정해주고, AB형 연인이라면 그 사람의 복잡한 내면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결국 좋은 연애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할 때 만들어지는 거예요. 혈액형이 다르다고 해서 안 맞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차이가 서로를 보완해주는 매력적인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자신의 혈액형의 매력을 믿고 자신만의 특별한 사랑 방식으로 소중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것이 바로 진짜 매력적인 연인이 되는 비결이니까요. 그런데 정말 궁금해요. 여러분의 혈액형은 몇이었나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매력적인 혈액형은 무엇인가요? 아마 각자 다른 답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답이 다 맞는 답일 거고요.